지금 저는 성수동에 가고 있습니다. 현대 아반떼 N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너무 실물로 또 보고 싶기도 하고 궁금하고 그래서 인스타그램 보니까 여러 명이 또 갔다 왔더라고요. 데저트 이글도 벌써 갔다 왔다 그러고 유튜브에도 여러 가지 채널에서 막 올라오는 거 보니까 가서 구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거기 주차할 데 많이 없는데.
Wasted love. Come on over, let's pick up where we left off. You and I had lots of love just to top it off. We can wind and down for days, never let it stop.
여기다.
I just want your everything, baby.
우와, 여기입니다, 여러분.
Maybe later we can dance, never let go. Listen to our favorite songs on the radio.
여기입니다. 엔시티 성수동 Never Just Drive. 와, 저기 있다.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네요. 드디어 아반떼 N을 보다니 두근두근.
Ooh, keep it coming, babe. I don't mind another round. Drinking from
여기 입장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따로 예약은 안 해주셨나요?
예약해야 돼요?
예약해주시는 분들만 출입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지금은 구경을 못해요?
내부 안쪽 전시가 저희가.
또 여기까지만 들어갈게요. 안에는 못 들어간다고. 엔시티 서울 굉장히 잘 해놔가지고 저 안에 들어가서 어떤 게 있는가 궁금하긴 한데 예약을 해서 와야 된대요. 예약이 없으면 저 안에 들어가서 구경을 할 수 없다 그래서 저는 어차피 요거 아반떼 하나 보러 왔으니까 밖에 있는 요거만 서서 좀 봐야죠. 뭐 이렇게 생겼다라는 거. 어, 이게 티씨알 그 모델인 것 같고요. 요게 아반떼 N입니다.
Drinking from your bottle, baby, calling it wasted love, wasted love. I can't get enough of my baby. I'ma be wasted love, wasted love. I'm spilling liquor on the carpet, on the couch. I feel it dripping from my mouth.
음, 어, 굉장히 뭔가가 많이 바뀌었어요. 그냥 눈으로 감상을 한번 해봐야지. 일단 디테일하게 한번 좀 보면 여기 지금 N마크 딱 있고요. 요거는 일반 약간 무광의 플라스틱 정도로 돼 있는데 보통 일반 아반떼가 여기까지만 이렇게 그릴이 있으면 얘는 옆에까지 좀 이렇게 검정색 그릴이 확장된 것 같은 느낌? piece는 두 piece 같아요. 네, 맞습니다. 요거랑 요거랑 지금 다른 piece인데 색깔을 똑같이 해서 주둥이가 엄청 넓어진 것 같습니다. 아반떼는 앞에가 이쁜데 여기도 이쁘네. 그리고 밑에 뒤에는 사이드 스커트하고 같이 앞에 범퍼 front lip이 많이 좀 내려와 있고, 요거 무광의 휠에 옵션 들어가 있고 가운데 카본으로 휠 cap 들어가 있고 브레이크, 요거 만도 브레이크인 것 같은데 요거 옵션 들어가 있고 타이어는 피에스 포 에스입니다.
비싼 타이어 넣어줬네. 요거 사이드미러 카본이고 뒤에 스포일러 카본이고 카본이죠. 수전사 아니죠. 뒤에 보면 요것도 카본이네요. 얘는 배기구 요 부분도 지금 카본 돼 있고, 뒤에서 보면 전체적으로 느낌은 여기 밑에 부분하고 좀 과격하게 바뀐 것 같은, 약간 아우디하고 M하고 좀 섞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실내는 보스 오디오 있고, 네, 여기 지금 N이라고 불 딱 들어오는 그 버킷 시트 뒤에 알칸타라로 되어져 있고요. 네, 알칸타라 되어져 있고, 그 다음 요것도 알칸타라로 되어져 있는 거고, 알칸타라 느낌이 나쁘지는 않네요. 요거 나머지는 기존에 있었던 아반떼하고 다를 거 없고, 자, 여기 이제 N 버튼, 엔지에스 버튼, 요거 이제 하면 뽕 맞은 것처럼 뿅 나가는 그런 버튼입니다.
From my mouth, drinking from your bottle, baby, calling it wasted love, wasted love. Moon is rising and the stars are coming out, but we miss it 'cause we're way
아반떼 N 라인이 아니라 실제적인 아반떼 N입니다. 사실 겉모습을 저 상태로 밖에 나가면 앞뒤에 어떤 뭐 모습 살짝 바뀐 거하고 저 커다란 카본 스포일러 뭐 요런 것 때문에 약간 고성능 차인가 좀 다른가 라고 생각하는 거 외에는 그냥 겉모습만 보고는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저게 또 워낙에 또 아반떼가 쏘카가 많아가지고 쏘카에서 눈이 너무 많이 익어가지고 제가 보기엔 저거는 타고 무조건 밖에 나가야 돼. 그리고 소리를 빠당빠당 내야 돼. 시승만이 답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솔직히 솔직히 말해서 세 보이진 않습니다. 펜다가 막 이만하게 오버펜더가 된 것도 아니고, 물론 저기 옆에 있는 티씨알은 당연히 어디 나가도 셀 것 같지만 쟤는 무조건 몰아봐야 돼요. 솔직히 사실 이 차를 꼭 타봐야 되는데 지브이팔십 이후로 협찬이 끊긴 지가 어... 사실 저는 시승을 해볼 기회가 없을 것 같습니다. 몇 번 요청을 했는데도 어, 저한테까지는 시승 기회가 안 오더라고요. 어려운 부분에 있어서 아쉽습니다. 아, 되게 이런 거 타보고 싶어요. 막 이런 것도 눌러보고 뭐 이런 건 어떤 느낌인가, 모드는 뭐가 있나, 여기 화려하게 뭐 나온다고 하는데 걔네들은 어떻게 나오는지. 에이, 엔진 스타트 눌러도 안 나오죠? 어, 키가 있어야 된다고 하니까. 구독자분들 중에서 계약하신 분 있으면 나중에 좀 지원을 받아서 할게요. 그럼 또 이제 한참 느리긴 하겠지만. 아, 타보고 싶다. 사실 티씨알은 제가 말레이시아에서 미쉐린 어, 협찬을 가서 좀 몇 개 티씨알 타봐가지고 그렇게 궁금하진 않은데 아반떼 N은 정말 궁금하거든요. 아, 타보는 방법 없을까? 와, 저거 뭐라고 저렇게 타고 싶냐? 아, 미치겠네. 제가 국산차 중에서 유일하게 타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너무나 많이 드는 그런 차거든요. 솔직히 벨로스터 N까지는 그렇게 타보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아반떼 N은 또 제가 아반떼를 좋아하잖아요. 작년에 아반떼 처음에 나왔을 때 제가 리뷰하면서 아반떼는 정말 젊은이들을 위한 현대 선물이다 뭐 이런 얘기했으니까, 솔직히 아반떼 N이면 차쟁이들을 위한 선물이 하나 더 나온 거잖아. 차쟁이잖아. 타봐야 되잖아. 아쉽습니다.
집에 가면서 드는 생각이긴 한데 협찬을 받는 건 어렵고 힘든 일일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뭔가 제가 이전에 했었던 어떤 영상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제 채널에 대한 평가 그런 것들은 그런 데서 이제 많이 하겠지만, 제조사에 좀 될 수 있으면 불편한 얘기를 많이 안 하는 쪽이 사실은 협찬을 받는 게 더 좋기는 하거든요. 확실하게 그러냐 아니냐라는 것은 뭐 그냥 뇌피셜로 제 느낌으로 말씀드리는 거고, 하지만 제조사에 대해서 불편한 얘기를 했을 때 갑자기 초청이라든가 아니면 차량 지원 같은 게 딱 그냥 끊겨버리면 그렇게 생각을 안 할래야 안 할 수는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렇다고 제가 무조건 다 좋다라고 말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왜냐하면 사실 실제로 제가 하고 있는 이 유튜브가 차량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을 주제로 해서 만든 유튜브이기 때문에 저희 채널을 보시고 차량을 구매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또 많으세요. 뭐 여러 가지 후기로, 뭐 인스타그램이라든가 아니면 뭐 디엠이라든가. 제가 시승차를 받아서 하루 그냥 나가서 한 바퀴 돌면서 시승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사실 저도 굉장히 편합니다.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브이로그를 가지고선 이 주 동안 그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하나하나씩 여러 사람들을 또 태우면서 브이로그식의 리뷰를 만드는 것도 같이 곁들여지는 이유도 사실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알기 위해서는 오랫동안 여러 장소에서 여러 부분 또 타야 되거든요. 그래야지만 조금 더 디테일한 정보를 전달해 줄 수 있으니까. 그래도 모자란데, 그러니까 마냥 좋다라고만 말할 수도 없는 상황에서 조금의 불편한 상황을 얘기를 그냥 저는 해버리는 스타일이기도 해요. 그리고 대부분 협찬을 해주시는 분들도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요즘에 구독자분들은 아예 대구선 제 차가 이래서 안 좋다라는 것을 말하고 싶다라고 연락 주신 분도 굉장히 많아요. 이 차의 안 좋은 점은 이겁니다. 이 차 사실 분들은 이거를 반드시 알고 사세요. 이런 부분을 아예 오너분들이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그래서 결론으로 <laughs> 어, 아반떼 N 너무 타고 싶은데 아반떼 N을 협찬 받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래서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네, 말씀하셔도 됩니다.
어, 네, N 퍼포먼스 옵션이요.
네,
그거는 따로 나중에 추가한다고 말씀드려도 한 일주일 안에 차량 출고하는데 영향이 미치는 거예요?
네네네.
N 퍼포먼스도?
처음에 계약 들어갈 때 N 퍼포먼스 있는 상태로 계약이 들어가야 돼요.
아, 아, 그래요?
순번이. 네,
아니, 될 수 있으면 안 바꾸려고 하기는 해요. 근데 한두 개는 뭐 구독자들이 넣어라 그러면 넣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건 따로 제가 연락을 드릴게요.
그쵸, 그쵸.
일단은 지금 들어간 거로 따지면은 순번 첫 번째는 맞죠?
네, 맞아요. 맞고, 그 매주 월요일 날 업데이트가 돼요.
네, 네.
생산 계획이. 그때 제가 한번 봐가면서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지금 아반떼 생산 계획이 나온 거는 없어요. 언제부터 생산돼서 인도가 대충 어떻게 될 거다 이런 계획은?
보통 지금 예상은 대표님한테 제가 물어보니까 삼 개월로 예상을 하시는데, 이제 대표님이 팔월 초 중에 한번 그 공장에다가 얘기는 해보겠다 이러셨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어, 확실한 날짜가 그때 나올 것 같아요.
아, 나중에 출연해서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궁금한 사람 되게 많아, 지금.
아, 네, 지금 공부를 좀 더 많이 해가서 할게요.
차에 대해서도 그렇고, 예. 예. 아, 공부는 내가 할 거니까, 예.
아, 네. <laughs>
차만, 차만 잘 출고해주고 잘해주면 되죠, 뭐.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기 보이십니까? 전종수 고객님, 현대자동차를 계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약을 해버렸습니다. 계약해서 제대로 말씀드리면 되니까요. 이 차를 갖고 다양한 튜닝도 한번 해보고 여러 차량들과 비교 시승도 한번 해보고, 요즘에 보면 에이 사십오, 에이 삼십오 막 이런 애들 나오잖아요. 걔네들하고 막 달려보고 막 서킷에서 한번 좀 찢어보고 타이어도 끝판으로 한번 달아보고 휠도 한번 바꿔보고. 제가 지금 이 차량이 팔 시리즈인데 팔 시리즈나 이런 차량들은 솔직히 할 게 별로 없어요. 근데 아반떼 N은 할 게 좀 나올 것 같아. 진짜 조그만 뭐 뭐 뭐 이런 어, 쿠션 하나 샀다, 조그만 어떤 송풍구에 방향제 하나 달았다, 이런 것까지도 세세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서 이미 계약금 넣었고요. 이제 제가 할 일은 기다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일단 계약은 일 번으로 들어갔다라고 합니다. 살짝 옵션 같은 걸 바꾸거나 이렇게 하면 조금씩 뒤로 밀릴 수 있긴 한데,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차량을 좀 더 꾸며가고 같이 만들어가는 이런 출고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하고 좀 호흡하는 그런 영상을 좀 한번 만들어 보려고 장기적인 프로젝트로 저도 기획을 해서 저희 같이 한번 만들어 보죠. 뭐. 어, 제조사의 간섭 전혀 없이 저희들끼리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응 많이 해주세요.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다음 편에서는 옵션이나 색상이나 여러가지 그것에 대한 참견을 하는 그러한 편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한번 참견을 한번 해주십시오. 우리 같이 이름도 저희죠. 럭반떼 이상하긴 한데 럭, 럭반떼 아, 존나 이상하다. <laughs>